자, 식을 하나 줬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라고 나왔어? 중요한 힌트를 줬죠. 완전제곱식이라는 말을 줬습니다. 자, 그럼 완전제곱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면 완전제곱식이라는 게 이런 거를 완전제곱식이죠. 근데 이걸 방정식으로 바라본다면 결국 중근이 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판별식 B가 영이라는 개념을 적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얘가 방정식이 아니지만 결국 계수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이라는 이 개념을 적용해서 미지수에 관련된 식이나 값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일단 어떻게 해야겠니? 싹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야겠죠. 판별식 쓰려면 내림차순 정리를 합시다. 자, 그러면 x의 제곱이 여기에서 하나, 여기에서 하나 해서 삼 엑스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씨엑스, 여기서 마이너스 씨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상수항들을 모아보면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판별식을 적용을 할 건데, 자, 요거의 제곱이니까 결국 얘가 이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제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사이씨니까 사, 삼, 십이에다가 뒤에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영. 자, 그럼 사를 음, 나누고 양변을 사로 나눈 후에 적용을 해보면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여기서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나오는데 여기 빼기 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영이라는 식을 얻게 되었죠. 자, 그러면 얘가 굉장히 중요한 식인데 결론은 얘는 누구랑 같니? 이분의 일 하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 제곱, c 마이너스 a 제곱과 같은 거죠. 그래서 제곱, 제곱, 제곱이 다 영이어야 한다는 얘기는 결국 에이비씨가 모두 같아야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정삼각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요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지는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자. 이 양변에 이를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어. 이분의 일은 없어도 됩니다. 양변에 이분의 일, 아, 이를 곱했다고 생각해보자. 이제곱, 이비제곱, 비씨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a제곱을 두 개고 b제곱 두 개니까 여기다가 a제곱, 여기다가 a제곱, b제곱이 두 개니까 여기다가 b제곱, 여기다가 b제곱, c제곱 두 개니까 c제곱, c제곱 이렇게 분리를 했다고 생각을 해본다면 얘네들을, 그러면 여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b가 b제곱이 a 마이너스 b 제곱이 되는 거고요. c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비씨가 b 마이너스의 제곱이 되는 거고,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가 a 마이너스 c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좋겠네요. 음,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정삼각형이었습니다.